유형준 감독이 게재한 페이스북 글, 서울는 연합뉴스, 김승욱 기자는 독립영화 감독인 유형준 씨가 인디포럼 영화제의 전 의장인 이송희일 감독으로부터 성희롱을 당했다고 폭로하고 나섰다. 유 감독은 십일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지난 칠일 제이십삼 회 인디포럼 영화제 개막식 후 열린 술자리에서 이송희일 감독으로부터 성적 추행과 성적 대상화에 시달렸다 고 밝혔다. 유 감독은 이송희일 감독은 저와 동행한 피디를 보며 난 너희 같은 마초 스타일이 좋다, 맛있어 보인다, 라 는 발언을 했고 극심한 성적 수치심과 분노에 찬 저는 입을 다문 채 이송희일 감독을 노려보았다 고 적었다. 유 감독은 이어 팔일 오후 인디포럼 측에 이송희일 감독의 발언을 신고했으나 오히려 신고 사실이 이송희일 감독에게 알려져 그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폭로했다. 유 감독은 이송희일 감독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두 분이 게이라고 생각하곤 농담을 한다는 게 그렇게 된 것 같다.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. 정말 죄송하다고 사과했다. 며 공개 사과를 바란다고 하자 이송희일 감독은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다. 고 적었다. 유 감독은 이번 사태에 대해 어떤 익명화도 바라지 않으며 최근 연이은 성추행 사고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보호에 소홀한 인디포럼 영화제 측과 이송희일 감독 및 동석자들의 공개 사과와 공식 성명 발표를 요구한다. 고 덧붙였다. 유 감독은 이송희일 감독으로부터 받은 문자 메시지도 추가로 공개했다. 이송희일 감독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제가 술에 취해 한 행동에 상처를 받으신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. 라고 사과했다. 유 감독은 단편 영화 아들 딸들로 인디포럼 영화제에 초청받았고 이송희일 감독은 천구백구십팔 년 단편 영화 언제나 일요일같이로 데뷔한 이후 슈가힐, 야간비행 등의 영화를 연출했다. 케이아이엔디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십구 시 이십 분 송고.